안 좋아해요. 이거 안 좋아해.
이거 안 좋아해요?
네.
그 당면만 먹는 거예요?
응?
그 당면만 먹는 거예요? 그렇게 옷 붙잡고 먹는 건 어디서 배웠어, 지유야?
엄마 해. 엄마 해.
엄마도 먹어요?
이거, 옷.
엄마도 옷 이렇게 붙잡고 먹어요?
네. 이거, 이거.
아, 그거 먹을 때요?
이거.
응, 알았어요. 지유 먼저 먹어요. 엄마 도와줘요?